네, 안녕하세요. 어라운드허브입니다. 오늘은 이 OBS 프로그램에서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 소리를 분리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간단하니까 한 5분 정도만 시간 투자해서 봐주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우선은 이 설정 칸에 들어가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 출력 탭에 들어가서 그 세부 탭에 녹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에 오디오 트랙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오디오 트랙에 지금 최초로 그냥 아무런 설정도 하지 않고 사용을 하고 있다면은 1번 트랙에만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요. 이거를 2, 3까지 추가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적용 버튼을 눌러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뭐 외관상으로 변경된 건 없지만 지금 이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를 저장하는 트랙이 두 개가 더 생긴 거로 보시면 돼요. 이 트랙이 뭔지는 이따가 다시 편집 프로그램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데스크탑 오디오에 있는 톱니바퀴 또는 마이크의 톱니바퀴, 뭐 이 오디오 믹서에 있는 항목에 아무 톱니바퀴나 눌러서 오디오 고급 설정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 두 가지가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이 오른쪽 부분에 트랙 부분 이 체크되어 있는 게 아마 최초로는 6번까지 그냥 전체가 다 체크가 되어 있을 텐데, 여기서 불필요한 것들은 다 항목 해제를 하고 저희는 1, 2, 3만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1번 트랙에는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 두 개 다 체크를 해주고요. 그리고 2번 트랙에는 데스크탑 오디오만, 3번 트랙에는 마이크만 체크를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각 트랙별로, 자, 1번 트랙에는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가 목소리가 섞여서 믹싱된 상태로 녹음이 될 거고요. 2번 트랙에는 데스크탑 오디오만 녹음이 될 거고, 3번 트랙에는 마이크만 저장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면은 저희가 만약에 녹화만 해서 편집을 한다고 했을 때 트랙 1번 같은 경우는 불필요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저 1번 트랙을 지금 설정하는 이유는 저거는 스트리밍, 그러니까 라이브 방송을 할 때 필요하거든요. 라이브 방송을 설정을 할 때는 트랙을 하나만 선택할 수 있어서 이제 믹스된 1번 트랙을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 안 그러면은 둘 중 하나의 소리가 안 들리는 현상이 발생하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세팅을 하고 닫아두시면은 이제 OBS의 세팅은 모두 마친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노래를 살짝 녹음을 해볼게요. 저작권에 걸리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들리죠? 네, 짧게만 녹음을 해봤습니다. 그러면은 영상 편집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여기서 다빈치 리졸브라는 프로그램을 쓰고 있는데요. 여기서 아까 저장을 했던 파일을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타임라인에 넣어주고요. 재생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라운드. 네, 소리가 작을 수 있으니까 Fairlight에 들어와서 설정을 해주게 됩니다. 자, 이게 보시면은 평소에 한번 녹화를 해보셨던 분이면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원래 기본 녹화를 하게 되면은 이 오디오 1번만 여기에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오디오 2, 오디오 3가 같이 녹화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까 했던 거를 기억을 해보면은 오디오 1번 같은 경우는 섞여 있는 소리가 나올 거고요. 오디오 2에는 데스크탑 오디오, 그리고 오디오 3에는 제 목소리만 녹화가 되겠죠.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소리를 살짝 키워서요.
네, 안녕하세요.
나머지는 mute를 하고 믹서를 볼게요.
어라운드 허브입니다.
오늘은 이 OBS 프로그램에서 데스크탑 오디오랑 마이크 소리를 분리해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나오는데 mix 같은 경우는 아직 데스크탑 오디오에 뭐 녹화가 된 게 없으니까 체크하기 힘들죠. 자, 이 부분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여기서 데스크탑 오디오만 한번 들어볼게요. 네, 여기 제가 목소리 녹음한 게 안 들리죠? 한번 섞어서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리죠? 네, 이렇게 들리죠? 그래서 이 오디오 2번과 3번만 적절히 믹싱을 해주면은 저희가 녹화 영상을 편집하는 데는 별 무리가 없어요. 근데 이거를 둘 다 mute를 해주고 그냥 mix된 거 이렇게 들리죠? 네, 그냥 이것만 사용을 해도 이제 영상 편집에는 별 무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저희가 목소리의 이 볼륨 설정이랑 오디오 값, 데스크탑에 되어 있는 오디오 값의 그 값의 차이가 적절하지가 않을 경우에는 저희가 목소리를 편집하는 데 있어서 좀 문제가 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분리해서 녹음하는 거를, 녹화를 하는 거를 이제 권장을 드리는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제 모든 설정과 이제 그런 활용 방법에 대해서는 모두 다 소개를 해드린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잘 활용을 해서 앞으로 녹화에 잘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알려드리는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